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면 어떤 답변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후회한 적이 있으신가요? 언제 무엇을 그렇게 후회를 하셨나요? 자, 후회란 부분은 이 이야기는 평상시의 후회가 아닙니다. 내일 당장 죽음을 앞둔 호스피스 병동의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은 삶을 살면서 많이 아쉬웠던 점, 그리고 베풀지 못했던 점, 그리고 살아가지 못해서, 그리고 또 하지 못한 말, 고마워, 사랑해, 이런 단어들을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후회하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도 하루에 수십 번도 더 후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후회하지 않는 삶은 없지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내 스스로를 잘 다스려야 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인간과 자연의 일과 동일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너무 기뻐요. 너무 기쁜 일이 있고 행복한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일 뒤에는 반드시 안 좋은 일이라든지 기쁘지 아니한 일, 그리고 힘든 일, 어려운 일이 꼭 있기 마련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지금 현재가 너무 힘들다, 너무 아프다, 너무 슬프다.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일어난 일들은 그 반대 상황, 기쁜 일, 좋은 일, 즐거운 일, 행복한 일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죠. 봄이 오면은 겨울이 오고 겨울이 오면 봄이 온다. 인간사는 항상 돌고 돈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내가 너무 행복하다, 내가 너무 힘들다, 잠시입니다. 인간사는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 생각을 똑바로 서야 되고, 그리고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많이 베풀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고 싶습니다. 후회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내가 그 벌어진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고 그 상황에 대처하느냐에 따라 달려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동일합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조금 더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 그런 모습들이 한 가지 두 가지 더 쌓여서 저희가 죽음을 앞뒀을 때, 진정으로 그 앞에 섰을 때 조금은 후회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라는 느낌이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눈앞에, 제 눈앞에 펼쳐진 상황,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내 삶이 바뀝니다. 후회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후회하지 않는 상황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인생에 있어가지고 멋지고 행복한 날이 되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도록 다시 한번 노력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도록 하겠습니다.